Go go.
<gasps> 키 봐봐.
하나씩 뿌려주세요.
미쳤다.
여기 들어가냐?
네, 들어가요.
와, 킨 미쳤다. 잠깐만. 갖다 넣어놓을게.
깨졌어?
네.
Surprise, motherfucker.
맥 견제, 맥 견제.
내가 어디 있는데?
우측에 여기 언덕 올라올라 그래.
오케이, 오케이.
깨지면 말해줘, 타나. 나 여기서 시야 잘 안 보이니까.
예.
뱀이 들어가고 있어?
네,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. 못 쏘고 계신 거예요, 근데?
몰라. 저 테크 터렛 안 들어가나?
아, 뭐야. 네, 들어가요. 나이스, 터졌고.
깨졌고. 왼쪽.
좀 더 앞쪽에. 오른쪽 거부터 부술까요? 아니면 왼쪽 거부터 부술까요?
아무거나 상관없어.
아, 와이번 마비치 반 이상 찼어. 뭐야, 이거.
혹시 모르니까 렉스 템 넣어주세요. 얘 낚으러 올 거예요, 이제. 스테라 같은 걸로.
아, 나 템 없어?
오케이.
방탄이나 훅 필요하신 분은 말해.
맥, 앞에 맥, 앞에 맥, 앞에 맥 견제해줘봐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얘네 맥으로 견제 좀, 맥으로 견제 좀.
오케이, 오케이.
앞에 맥 견제해줘.
아니야, 아니야. 알았어, 알았어. 잠시만. 알아들었어, 알아들었어.
우리 팀 다 이쪽으로 와.
너무 간지럽고. 간지럽진 않네.
야, 내가 갑박 깨졌다. 하나 우측부터, 우측 밑에부터 천천히 가자. 급하게 가지 말고.
오케이.
나 갑옷 하나 갖고 올게.
UT buff 줄 사람? UT buff.
벨로나, 앞에 벨로나.
저격 좀. 아, 맹독이 있구나. 맹독이면 되겠네.
나 갑옷 좀 한 세트,
개사기네, 진짜.
폭격기다, 씹새끼야.
나 갑옷 좀 입고 올게. 하나. 세트 있어. 됐어, 타나 나 왔어.
오케이.
맥 견제.
이거 공격문 우리 거예요, 이거?
우리 거야. 벨로나 앞에 나온다 또.
벨로나, 견제 좀. 뭐, 뒤 견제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요? 저 어디 갔어? 쏘고 있나? 쏘고 있네, 쏘고 있네.
헤비 맞아?
헤비는 안 터져요. 벨로나 프리딜 하는데?
벨로나.
뒤에서?
씨부 안 들어가? 니 쉴드로 기어 들어가 이 새끼야.
이 새끼 메시 하는데? 메시 한다.
메시 아니야, 메시 아니야.
총 쏘고 있는데 귀속 안 뒤져.
방탄이 내구도가 존나 높아서 그래.
뭘 안 뒤져 씨발 저 미친 새끼.
여기 왼쪽 뒤에도 있는데요? 무슨 일? 옆으로 부술까요? 여기 하나 있는 거.
어디 어디?
오케이, 그쪽으로 갈게.
괜찮으세요? 잠시만요. 이거부터. 여기 좀 있네.
네가 얼굴 좀 치워라, 임마.
네. 오케이, 정확히 들어가요. 나이스.
또.
언덕 위에 있는 테크 트리 붙어요.
오케이.
그거 좀 쏟아보면 부술 거예요.
그럴라고. 됐어? 여기 또 있지.
오른쪽에 하나 더 있어요.
여기 들어가는지 모르겠다.
각 나와요?
모르겠다, 들어가는지. 안 들어가는 거. 내가 다시 자리 해볼게. 맥 견제해줘, 맥 견제.
아, 벨로나 프리들란다. 와, 존나 아파.
벨로나 기수 내가 쏴줄게. 저격으로.
안 죽어, 저 기술로. 저 기술 쏴서. 스나로는 안 죽어. 저 어떻게 잡냐, 저. 저 방법 없나?
금방 죽어요, 7호로. 한 10대 정도? 나이스, 부쉈고.
됐다. 이제 헤비밖에 안 남았긴 했는데 거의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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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탄.
헤비는 빼면 될 것 같아요. 아, 헤비는 딱 골렘이 있어야 되는데.
골렘 스토거가 좋긴 하지. 이제 C4 들고 올까? 타나 내가?
네, 좋을 것 같아요. 파라키 선수 교체해야 돼요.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네 대 정도요.
터렛.
근데 안 쏘는 각에 있기도 한데 거기 더 많아요.
간다.
괜찮으세요? 세 대가 쏘고 있어요, 무슨. 네 대가 쏘고 있어요. 나이스.
쟤 튕겼어.
저기 품. 아, 네 개 털었어요, 무슨 네? 개 나이스.
오케이.
좀 달만하세요? 가려드릴까요?
좀만 가려줘봐. 아, 좀 많네, 위쪽에. 한, 옷 갈아입고 올게.
오케이. 저 파랗게 이거 탄 빼다 교체할게요.
방탄 드려요? 발 앞인데?
나 씨, 기력 없다. 나 방탄 줘.
발 앞인데? 여기 발 떨어져요. 제 앞으로.
기력이 없어, 이미. 맥주 처먹어서. 그냥 붙어봐, 타나. 걸어서 가볼게, 한번.
아, 지금 8만 남았어요. 잠시만요. 뺄게요, 얘.
될 것 같은데? 걸어서 가볼게.
그냥, 카운터 퍼브 언덕 위에 저거가 지금 보고 있어요.
나이스.
야, 야, 다리가,
파랗게 개피해요. 뺄게요. 뺄게요.
야, 테크 터렛! 파편 10,000개씩 들어가 있어, 이 새끼들. 12,000개.
예? 오, 개피, 개피, 개피.
10,000개요?
빼, 빼, 빼. 12,000개 들어가 있어.
잘못 들었나?
맞는 거예요, 저게? 좀 이상한데?
개꿀이네.
네, 이 원소 파편은 이 복제용에 넣어놓고 갔어. 아주 달달하구만.
Good.
가자, 타나, 다시.
갑시다.
빼면 터질 거야, 두 대.
오케이.
쉴드 있으니까.
몇 대 있어, 타나, 앞에.
두 대.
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, 여섯 대. 여덟 대 있어요.
아, 10호 버그, 씨발.
맥 쏴줄게요. 총으로.
저 새끼 아들의 뭐야, 맥이 데미지가 안 들어가지?
렉 너무 심해.
뭐야? 쟤 맞고 있어 지금?
들어가, 들어가. 모션이 안 뜨는 거야. 맞는 모션이. 아, 훅 걸렸음?
터졌어? 터졌어?
네. 저 훅 걸렸어요.
이 새끼 들어간다. 피 없나봐. 번개 왔다. 번개 왔다.
응?
하나 번개 왔다. 번개.
번개 지원해줘. 디버프 걸어. UT로 디버프 걸을 수 못 걸어?
너 파랗게 버리고 내릴게요, 일단.
맥 쏴줘.
쏘고 있어요. 안 그래도 지금. 나 대가리.
그거 맹독 존나 쓰면 될 것 같은데? 나 맹독 타고 올게.
맹독 기수 뒤졌다. 스플래시 데미지.
아, 죽었다.
맹독 기수 뒤졌어.
나이스, 나이스. 시체를 그냥 먹을 수 있을라나?
기수 죽여. 기수 죽여. 저 기수 죽거든요.
지금.
기수 죽어. 기수, 기수, 기수.
왼쪽 맹독 우리야?
예.
아니, 아니, 저희 거, 저희 거, 저희 거.
네.
야평이 지금 제 거 타고 있어. 안다, 안다. 형 진짜.
야, 헤비는 한 달이랑 그냥 300발밖에 안 들어있는데?
야평. 맥 만다, 맥 만다.
아씨, 왼쪽에 저거 터렛 있구나.
어이.
시체 후보로 다 끌고 와야 되네.
꼴에 사람이라고는 씨 대가리 쓰는 척은 하네.
깝치인데, 깝치인데, 와이번한테?
와, 근데 깝치인데? 두 대 맞으면 갈 텐데, 저거. 저 맥. 한 대 맞으면 쉴드 100% 터져. 얘네 장담한다. 한 대 맞으면 쉴드 터져.
쉴드 피 몇이에요, 지금?
봐줄게. 기다려. B 19만.
이거 포브 쉽게 밀겠는데, 이번엔?
19만.
바로 아래 내려가자, 이거 밀고.
19만, 18만 5천.
세크렉스 하나 더 있는데 타고 올 사람?
아이고.
아, 또 죽었다.
나이스. 포실 나이스, 포실 나이스.
싸브렉터.
많이 터뜨렸어. 근데 헤비가 다, 근데 헤비가,
안 쏘는데, 터렛이? 맞냐, 이거?
근데 터렛이 안 쏘는데?
탄 다 빠졌네.
이거 맞음, 이거?
야, 왼쪽 누구야?
아,
아니다, 쏜다.
저거 누구야?
탄났다, 탄났다. <laughs> 어, 뭐야?
존나 아파. 갈 뻔했어, 갈 뻔했어. 저거, 저 중간이야. 몇 분이 아니라.
탄 넣은 게 아니야. 저기 거리가 안 닿아가지고 아마 저랬을 거야.
애들 템 회수한다. 터렛 회수하고 있다. 터렛 탄 빼고 있어, 애들.
파라, 사라, 사리움이 왜 이리 없어?
가라, 사라, 사리요.
아, 여기 있네, 맞네.
아, 그냥 부셔.
테크스트 한 명에 폭탄 두 명.
아무것도 못하게. 뭐 만지잖아.
아, 뭐해. 저 부수면 터렛이 쏴. 우리 거, 우리 터렛
우리 터렛 쏘다니까? 하나?
내가 쏠게, 내가 쏠게, 내가 쏠게.
쏴.
그래? 맞네. 전진 터렛 해놨구나. 아, 까먹었어. 예.
부수님 왜 물고 있어요? 왜 그래요? 왜 그래요?
내가 컨트롤 꺼버렸어.
뻥.
야, 이 새끼 체력 왜 이래, 파랗게.
으아.
뭐야? 이거 파랗게 체력 맞아, 이거?
뒤에 카운터 퍼브 하나 더 있다고? 이 샤브를.
난리가 났네.
야, 이거 앞에 템이라도 좀 회수하고 먹었어야 되는데.
와, 그새 우리가 철거한 곳을 다 다시 박았네.
아, 저쪽 뒤쪽에?